안녕하세요. DECoding 채널의 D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SSH 접속 프로그램, 맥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Termius라는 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우분투 이걸 설치를 하면서 이런데 굉장히 관심이 많아졌는데 SSH로 접속을 하는 걸 보고 나도 하고 싶다 해서 했거든요. 근데 이 맥에서, 아니 윈도우에서 저명한 tool이 PuTTY인데 PuTTY는 맥에서 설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막 구글링을 해보다가 찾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또 터미널을 열어서 PuTTY를 이렇게 치면 가상화로 여는 거라서 생각보다 느려요. 엄청 느리죠? 그리고 뭐 기능이 많아서 뭔가 복잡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거를 다른 프로그램을 찾게 됐고요. 보통 여기 Visual Studio Code에서도 할 수 있을 텐데 그건 코드 편집 위주라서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shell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tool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tool은 바로 Termius라는 거고요. 무려 아이패드나 아이폰에도 설치가 가능한 앱입니다. 스토어에 들어가서 개발 카테고리에 순위를 보시면 4위에 있습니다. 열기를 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 아이패드에서 분명히 SFTP가 됐었던 것 같은데 안 되네요. 아무튼 그러면 이제 호스트를 여기서 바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호스트, new host를 해서 어디 이제 주소를 입력을 하는 건데 주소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iptime DDNS로 했기 때문에 iptime.org로 되고요. 포트를 제가 지정한 포트, username을 이렇게 해서 테마 옵션 많은데 Termux Dark 이거 괜찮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체크를 세이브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그냥 바로 클릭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볼게요. 이제 접속이 되고 있습니다. 비밀번호 아까 입력했지만 다시 입력하라고 하네요. 귀찮지만 다시 입력해서 continue를 해줍니다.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우분투 컴퓨터에 접속이 됐어요. ls, pwd 다 먹습니다. cd dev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 cd 이렇게 디렉토리 다 쓰고요. ls 테스트, 한번 test.js를 가볼게요. 저는 뭐 vim도 있고 그렇지만 저는 nano를 사용합니다. Nano test.py 이런 식으로 파일도 다 할 수가 있고 파이썬 3를 설치했기 때문에 실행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런 걸 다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무 데서나 이 컴퓨터가 이제 DDNS 그리고 port forwarding이 돼 있으면 아무 데서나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점이 굉장히 SSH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아무튼 그래서 이 앱을 이용을 하면 맥에서 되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이게 윈도우도 있나요? 그리고 아이패드로 되고 Termius 윈도우 이런 식으로. 근데 뭐 안 Termius는 뭐 맥 관련 이런 것만 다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팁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Termux 말고 Visual Studio Code에서도 이게 SSH 접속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VSC가 있고 remote click, 비밀번호가 틀리면 permission denied 이런 게 나오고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열기를 하면 이런 식으로 다 돼요. 이렇게 오늘은 이제 맥에서 무료 프로그램인 Termius를 이용해서 SSH에 접속, 그리고 VSC를 이용해서도 접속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